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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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산타페가 박살났어요. 아, 이거 도장을 해야 되나? 아, 도장 아무렇게나 하면 정말 큰일 납니다. 도장 제대로 하는 법 오늘 꼭 알려드려야 되겠다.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하다못해 이제 자동차 도장, 자동차 페인트까지 얘기를 하냐 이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얘기를 꼭 해야만 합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속아도 너무 많이 속고 있어요. 자동차 수리 한 번도 안 하신 분들 혹시 계세요? 보통 아무리 작은 스크래치가 나도 반드시 해야 되는 게 자동차 도장인데, 이거 도장할 때 뭘로 하는지 이거 제대로 살펴보신 분들 계신가요? 아마 거의 안 계실걸요. 당연히 원래 칠해져 있는 그 고급 수성 페인트 이걸로 칠한다 생각하셨겠지만 아닙니다. 훨씬 저렴하고 훨씬 빨리 끝나는 유성 페인트로 대충 칠해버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청구서 낼 때 이때는 수성 페인트로 칠했습니다, 이렇게 청구서 내밀면 사실 그거 알아채기 굉장히 힘들어요. 이걸 속이는 공업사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보험사에서도 아주 골머리를 썩는다고 합니다. 가만 보면 이 유성 페인트, 수성 페인트 이거 같이 다루는 공장 거의 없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공장에 페인트통 이런 게 보이면 바로 도망치셔야 됩니다. 이런 식의 플라스틱 페인트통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수성은 뭐고 유성은 뭐고, 그리고 자동차 도장이라는 건 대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건지 간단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여쭤볼게요. 자동차 도장을 왜 합니까? 왜 하죠?
예쁘라고 하는 거 아닌가요?
예쁘라고 하는 거 <laughs> 맞죠? 물론 그렇죠. 포드 모델 T 이런 차들 보면은 사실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 모든 걸 다 빼고 가장 기본적인 걸로 가장 저렴하게 만들자 라는 자동차들도 최소한 도장은 돼 있습니다. 검정색 도장, 햇빛에 내놨을 때 검정색은 빛을 흡수하니까 빨리 마르잖아. 그러니까 검정색 도장이라도 해서 나갔어요. 왜냐하면 페인트를 칠하지 않으면 녹이 스니까 녹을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게 도장이에요.
트럭은 안 하던데요.
아, 사이버 트럭은 조금 예외입니다. 왜냐면 사이버 트럭은 겉이 스테인레스잖아. 스테인레스 스틸을 하게 되면 그 안에 크롬의 비중이 높아서 페인팅을 했을 때 페인팅이 유지되기 굉장히 어렵고 이 페인팅하기가 굉장히 난이도가 높아지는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지간하면 스테인레스는 도장을 안 해요. 그런 정말 특별한 자동차들 빼고는 다 도장을 합니다. 근데 이 자동차 도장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신가요? 저희 작가님한테도 자동차 도장 어떻게 하는 건지 아세요? 했더니 공장에선 자동차 도장 이렇게 페인트 놓고 여기 퐁당 빠뜨려서 하는 거 아니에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렇게 생각되지. 그렇게 생각되지. 왜냐면 우리가 영상으로 너무 많이 봤잖아. 이 자동차가 갑자기 이렇게 퐁당 빠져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 요거를 많이 보셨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사실 도장이 아니고 전착 도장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전착 도장이라고 하는 거는 뭐다? 자동차에 페인팅이 녹슬지 않도록 요 밑에 미리 한번 도장을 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이것도 페인팅하고 비슷했지만 요즘은 e-coat라고 해서 차체에다 전기를 흘려요. 전기를 통한 부분만 도장에 묻도록 하는 방식을 씁니다. 그렇게 퐁당 하게 되면 아주 얇고 아주 적절하게 딱 묻게 되는 거죠. 전착 도장을 하면 이렇게 뽀얀 차체가 됩니다. 이게 도장이 끝난 거냐? 아닙니다. 이게 도장의 시작인 거예요. 이제부터는 로봇팔이 나와서 여기서부터 도장을 합니다. 슉슉슉 하잖아요. 브러쉬 보면은 여기서 뭐가 뱅글뱅글 돌면서 이렇게 막 뿌려요. 요 도장하는 과정을 중도라고 합니다. 아직 색깔이 없는 거예요. 페인팅이 잘 묻게 하기 위한 재료. 그리고 나서 이제 수성 베이스라고 하는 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실제 색상, 이제 뭐 흰색, 검정색, 빨간색, 파란색 뭐 이런 식의 색깔을 이제 뿌리는 거예요. 전착 도장, 중도, 베이스 이렇게 됐죠. 그러면 여기서 끝나냐? 거기서 끝내면 안 되죠. 왜냐하면 이 상태에서 페인트가 그냥 벗겨질 수 있잖아. 그러니까 안 됩니다. 그 위에 클리어 코트를 한번 또 뿌려요. 마치 코팅하듯이. 옛날에 코팅 많이 해보셨죠? 소중한 사진 같은 거는 코팅지에다 이렇게 붙이게 되면 사진이 손상되지 않고 그 위에 커버가 되잖아요. 그런 식으로 클리어 코트를 한번 입히게 되는 거죠. 클리어 코트까지 다 뿌려주면 이렇게 반짝반짝한 도장이 완성된다. 그래서 지금 네 단계의 페인팅이 이루어진다. 요거까지 하시면 자동차의 도장의 기초 알게 되신 겁니다.
이제 다 한 것 같아요.
<laughs> 다 한 것 같죠? 네, 꼭 그렇진 않아요. 근데 이 위에 클리어 코트는 고급인 차와 일반적인 자동차가 나눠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네시스급이다, 벤츠급이다 이런 차들을 보면 똑같이 흰색 차라도 왠지 이상하게 뭔가 더 은은해, 뭔가 더 두터운 느낌이야, 뭔가 더 반짝반짝하죠. 흰색인데 왜 달라? 왜 다르냐면 베이스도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가장 큰 건 클리어 코트의 차이입니다. 클리어 코트를 투케이라고 해서 이액씩을 쓰는데 두 개의 액을 섞어서 뭉쳐지게 하는 거예요. 혹시 그 에폭시 접착제 같은 거 써보셨어요? 에폭시는 보통 주사위 같은 걸로 팔아요. 이걸 꾹 누르면 두 개의 액이 쭉 나옵니다. 섞인 순간부터 갑자기 열이 나면서 막 굳기 시작해요. 이액식 클리어라고 하는 것도 개별로 있을 때는 둘 다 액체인데 뿌리기 직전에 두 개를 딱 섞어. 그러면 이 둘이 섞어지면서 갑자기 얘가 굳기 시작합니다. 단단하게 굳으니까, 그러니까 칠할 때 굉장히 두껍게 칠해도 이게 흘러내리지 않고 찐득찐득하게 완전히 딱 붙어질 수 있죠. 그리고 표면도 훨씬 더 단단하게 보호될 수 있죠.
이제 진짜 다 한 것 같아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 몇 개 더 있어요. 몇 개 더 있어요. 우리 도로에서 색깔 중에 요즘 신기한 자동차 색깔들 많습니다. 테슬라 빨간색을 보면 옛날에 보던 그 빨강이 아니야. 정말 깊이가 뭐 다른데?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리고 스팅어 빨간색을 보면 아주 반짝반짝거리고 좀 색이 깊다, 이런 느낌이 드는 컬러가 있어요. 이거는 도장을 다 하고 나서 마지막 클리어도 색을 넣어서, 클리어가 투명은 투명인데 빨간색 투명으로 만들어 놓는 거예요. 마치 셀로판지를 위에다 붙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죠. 그렇게 되면 색이 반사될 때도 빨갛고 투과해서 봐도 빨갛고, 그러면서 이 깊이 있는 색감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추가금을 더 받는 거죠. 빨강 파랑 이거 만들려면 이 클리어부터 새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당연히 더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진짜 다 알아.
아니 아니야. 몇 가지 더 있을 것 같은데 요런 거는 모르실 거다. 자동차 도장을 할 때 플라스틱 도장은 완전히 다른 라인을 거치기 때문에 플라스틱은 따로 도장하고 철만 따로 도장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플라스틱 비중이 점점점 늘어나요. 요즘은 펜더가 플라스틱인 경우 많이 있죠. 르노 에스엠식스 이런 차들은 펜더가 플라스틱이에요. 야, 차를 어떻게 플라스틱으로 만드냐 이럴 수 있는데 이거는 경량화 시킬 수 있으면 무조건 좋은 거죠. 요즘은 트렁크가 또 대부분 플라스틱이죠. 아반떼도 플라스틱 부품이 굉장히 많았고 에스유브이들도 플라스틱 덮개를 대부분 갖고 있습니다. 자, 플라스틱은 원래 같은 방법으로 칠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E-coat라는 게 전기를 통해서 도장이 달라붙도록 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플라스틱은 전기가 안 통하니까, 그러니까 E-coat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플라스틱 도장은 전착 도장을 하지 않고 바로 중도부터 칠해요. 자동차 색상을 보면 항상 같은 색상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색깔이 잘 안 맞는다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작업자 숙련도에 따라 다르고 기계 상태에 따라 다르고 다 달라져요. 그렇게 달라지기 때문에 지금 칠하고 한 육 개월 뒤에 칠하면 그 둘은 다른 색깔이 나와요. 육 개월이면 일단 기온이 바뀌잖아. 습도도 바뀌잖아. 그러니까 확실히 색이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페인트 회사는 이 색상을 항상 모니터링을 하고 데이터베이스로 만들어 놔야만 나중에 보수용 페인트를 칠할 때 정확한 색깔을 만들어서 칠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다른 회사는 몰라도 현대차의 경우는 이 제조용 페인트를 만드는 회사에다가 보수용 페인트도 모두 다 만들도록 정비사업소 모두가 제조용 페인트 회사에서 페인트를 공급받아서 보수를 하고 있습니다. 케이씨씨 같은 업체 말이죠. 이제는 자동차 제조사 거의 대부분이 수성으로 다 바뀌었어요. 자동차 공장 중에서 유성 페인트 쓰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 그럼 유성이랑 수성이 구분되어 있는 건 알겠어. 알겠는데 뭐가 다르냐? 수성, 물 계열이다. 유성, 기름 계열이다. 요 얘기죠. 이게 어디에 녹는 페인트냐라는 거예요. 옛날에 페인트 칠해보신 분들 다 아시겠지만, 와, 그 냄새 정말 지독하죠. 머리 아프고 어지럽고 심지어는 그 냄새 계속 맡고 있으면 나중에 손에서 레이저 나갑니다. 환각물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위험한 겁니다. 그 지독한 페인트 냄새 나는 거, 그거 왜 그래요? 페인트를 묽게 해주는 거, 그걸 흔히 신나라고 하죠. 신나. 이 시너에 녹는 재료로 도색하는 게 레커, 라카라고 하죠. 그게 바로 유성 페인트입니다. 이 페인트를 녹이는 재료, 이 시너는 벤젠, 뭐 자일렌, 톨루엔, 아세톤 뭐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물질들 여러분들은 가급적이면 냄새를 맡지 않으셔야 됩니다. 이 물질들이 아주 유독해서 심지어는 뇌세포까지 손상되는 그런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이게 냄새만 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브이오씨라고 해요. 휘발성 유기화합물. 이게 그냥 브이오씨로 대기 중에 그냥 퍼져나가서 어 냄새나네 끝, 이게 아니라 이게 자동차 엔진에서 나오는 질소산화물하고 만나게 됩니다. 그렇게 만나게 되면 오존이 나와요. 오존주의보가 이게 폐에 아주 치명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오존주의보를 내리는 거거든요. 이 브이오씨가 대기 중에 퍼지게 되면 초미세먼지, 스모그도 발생시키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 미세먼지는 지금 중국에서만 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죠. 근데 중국에서 오는 거 맞아. 일단 맞는데, 근데 유성 페인트를 많이 쓰게 되면 우리나라 자체에서도 추가로 아주 치명적인 유독물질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뭐 중국 잘못이라고 우리가 손 놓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우리부터 막아야 되죠. 우리나라 대기 중에 브이오씨 육십구 퍼센트가 유기용제 사용으로 발생된다, 이렇게 얘기하죠. 심각한 거 맞습니다. 게다가 건물에다 도장하는 경우는 비교적 낮다, 이런 얘기도 해요. 건물은 롤러 같은 걸로 칠하니까. 근데 자동차는 또 얘기가 다르죠. 자동차는 분무하잖아요. 더 많이 버려지고 대기 중에 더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십구 년에 대기환경보존법을 개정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본격적으로 브이오씨가 낮은 도료를 사용하도록 하고 있죠. 심지어 법으로도 이 수성 베이스만 사용해라, 이렇게 법이 강화돼 있습니다. 이게 법이 이렇게 강화됐다는 건 그만큼 환경에 치명적인 문제를 끼친다라는 건데, 페인트 제조사들 당연히 이 사실을 잘 알죠. 그러다 보니까 작년 팔월에 아예 자동차 보수용 도료 이걸 다 수성 제품으로만 사용하자, 이렇게 업체들끼리 합의를 했습니다. 어휴, 잘했죠? 근데 합의대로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 업계에서 아직도 유성 도장을 고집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 서울시 따르면요, 서울시에서 지금 도장되고 있는 칠십 퍼센트가 여전히 유성 도료를 쓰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이야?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게, 자동차 도장할 때 얼마나 전전긍긍합니까? 공장에서 쓰는 거랑 색깔 혹시 다르지 않을까? 이거 색깔 다를까봐 얼마나 걱정하고 작업자님 잘해주세요 하면서 커피도 사드리고 전전긍긍하고 정말 정말 노심초사하고, 근데 서비스센터에서 엉뚱하게 공장에서 수성으로 칠해왔는데 여기 스크래치 난 거 요거 도장하자고 하니까 그걸 유성으로 칠해? 아니 그거 말이 안 되잖아요. 작업자 건강에도 안 좋고 색깔도 안 맞는 유성을 아직도 쓰고 있다니, 이게 무슨 얘긴지 오늘 꼭 보고 가셔야 됩니다. 요렇게 생긴 게 유성 페인트입니다. 요렇게 생긴 게 수성 페인트예요. 유성 페인트가 뭐 장점이 없는 건 아니지. 일단 저렴하잖아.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유성 페인트인 걸 알고서 도장한다? 그러면 좀 낫죠. 양화대교 밑에서 칠한다? 어이 뭐 그럴 수도 있지. 근데 그게 아니라 일 급 정비업소에서 딱 맞도록 나는 정말 완벽하게 고치고 싶어, 그러면 당연히 업체에서 제조사가 만드는 페인트랑 같은 걸로 칠해주겠지 라고 생각하고 맡기는 건데, 그런데 이걸로 칠한다고 하고서 이걸로 칠해버립니다. 이거 속고서 바가지 쓰는 거 우리가 참을 수가 없죠. 유성도료가 수성도료보다 엄청나게 저렴한 것도 아닙니다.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량 저렴하다고 해요. 예전에는 삼십 퍼센트 이상 차이 나는 경우도 많이 있었는데 이제는 업체들 대부분이 수성도료를 사용하니까 수성 페인트의 가격이 많이 낮아졌다고 해요. 그런데 이걸 아직도 쓴다고? 이게 말이 되나? 라고 하실 텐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성 페인트는 더 빨리 말라. 그러니까 서비스 센터 입장에서는 이게 빨리빨리 차를 돌려야 되는데, 이 유성 페인트면은 기본적으로 싱너가 금방 휘발되는 물질이니까 하루에 더 많은 차를 받아서 더 빨리 도장할 수 있다. 그러니까 유성 페인트를 쓰는 거죠. 그게 첫 번째 이유고, 그리고 유성 페인트 쓰는 두 번째 이유, 도장 작업하시는 분들, 연세 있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이십 년 넘게 했어, 나 이거 삼십 년 넘게 했어, 이런 장인들이신데, 이런 분들이 맨날 이걸로 칠했는데 갑자기 수성으로 바꾸라고 한다? 야, 요거 좀 어려운 거죠. 수성이 친환경 맞는데 어, 뭐 친환경까지 뭐 신경 써야 됩니까? 이러실 수 있지. 그럼에도 여러분들은 신경 써서 수성 페인트로 해달라고 요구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대기아 공장에서 보면 당연히 수성 도장을 하고 있고요. 외국 자동차 회사들 다 수성 도장으로 하고 있습니다. 같은 종류의 페인트로 도장을 해야 그래도 색이 잘 맞을 수 있겠죠. 소비자 입장에서는 일단 칠했을 때 색이 정확하고 오래도록 유지된다, 그런 걸 선택하셔야죠. 그런 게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혹시라도 유성으로 칠할 것 같으면 반드시 수성 페인트로 칠해달라. 그리고 실제로 도장 부스에 가셔서 유성으로 페인팅하는지 수성으로 페인트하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수성 페인트를 칠해야 된다, 뭐 이것까지는 알겠어. 근데 색을 맞춘다는 거는 보통 일이 아닙니다. 사실 맞추는 게 기적이에요. 미술 시간에 그림 다 그려보셨을 거 아니에요. 색을 섞어서 붓으로 칠하고 똑같은 양을 짜서 똑같이 섞어서 똑같이 맞출 수 있어요? 맞출 수 없지. 자동차에 만약 그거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동차의 색을 조합해서 칠하고 마른 다음에 딱 보니까 어? 아닌가벼? <laughs> 이러면서 또 칠할 수도 없잖아. 이게 한 번에 딱 맞춰야 되는 건데, 야, 이건 너무 어려운 일이죠. 저희 피디님도 스팅어 도장을 하셨는데 지나가는 사람마다 오? 범퍼 도장하셨어요? 오? 사고 났어요? 이렇게 한마디씩 다 하신다는 거 누구나 알아봐. 게다가 이 베이스색을 보면요, 베이스색이 그냥 이렇게 색깔만 나오는 게 아니고 베이스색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한 가지 컬러가 아니고 세 가지 컬러를 보여줍니다. 어떤 식이냐면 보여지는 각도에 따라서 색이 달라지는 거예요. 펄도 그렇습니다. 펄도 입자색도 다양해요. 이 메탈이 다 다릅니다. 메탈이 얼마나 듬성듬성한지 얼마나 촘촘한지 이것도 다 달라. 그리고 심지어 방향도 다 달라. 이걸 어떻게 맞춥니까? 이 현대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페인트인데 케이씨씨에 물어보니까 이게 각도상 십오 도에서 볼 때의 각도, 그리고 사십오 도에서 볼 때 각도, 백오 도에서 각도, 요 세 가지 색을 제공을 해준다고 해요. 요 각도 따라서 보이는 세 가지 색이 다 맞아야 같은 색이다 라고 한다는 거예요. 어, 색을 또 하나만 쓰는 게 아니고 섞어서 조색을 하기도 합니다. 옛날에는 정비사업소마다 장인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분이 차의 색깔을 딱 보고 아, 저거는 무슨 무슨 색이야. 이 비커 같은 데다가 이렇게 그냥 색을 막 부어, 막 붓고서 음 됐어 이러고 탁 칠하면 그럼 딱 맞아. 근데 이제는 색이 너무 복잡해졌습니다. 펄이나 반사각이나 이런 것들 눈대중으로 맞추는 건 이제 불가능해진 거죠. 자동차 공장에서 나올 때도 컬러가 계속 틀어집니다. 그래서 매년 매월 색이 계속 조금씩 바뀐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케이씨씨 같은 경우는 자동차 도장이 최종적으로 나올 때마다 계속 데이터베이스화하고 그것에 맞춰서 보수도장 시스템을 자동으로 바꿔주는 그런 시스템을 갖췄다고 합니다. 여기도 잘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제네시스 지칠십, 지팔십, 지구십 이천이십일 년 이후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후의 색깔이 이거고 이천이십일 년 이전의 제네시스 컬러는 요거랑 또 다르다는 거죠. 그만큼 연도별로 색이 그렇게 바뀌었다는 거예요. 이 큐알코드를 찍어보면 데이터 시트도 있는데 데이터 시트에서 보면 스프레이 건은 뭘 써야 되고 압력은 몇으로 해야 되고 거리는 얼마나 뛰어야 되고 이런 것까지 굉장히 구체적으로 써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칠하면 어느 정도 정확하게 나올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미리 만들어진 페인트라고 할 수 있죠. 이 페인트를 케이씨씨 수믹스라고 하는데 저희는 정비소에 요번에 수리 맡겨야 되는데 맡기기 전에 이 수믹스를 쓰는지 도난을 해보고 확인해보고 맡겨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케이씨씨 덕분에 자동차 도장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볼 수 있었는데요. 자동차 접촉사고가 나는 일은 너무나 많죠. 여러분들도 꼭 겪게 될 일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도 센터에 가셔서 꼭 이 통을 기억하셨다가 유성 페인트 통 집어들려고 하면 저 이거 말고 수믹스로, 이거 집어들려고 하면 아, 저 안녕히 계세요 <laughs> 하고 다른 사업소로 이렇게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게 하셔야만 색도 잘 맞고 도장도 튼튼하게 나오고 나와 내 가족의 건강에도 좋고 환경에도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으니까요. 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